지난 주말 큰 불이 났던 무주 덕유산 리조트 호텔에 대한 합동 감식이 이뤄졌습니다. 소방과 경찰은 불길이 시작한 호텔 지붕과 지붕에 연결된 화목난로를 집중적으로 조사했습니다. 서윤덕 기자입니다.
경찰과 소방관들이 통제선을 넘어 그을린 건물 안으로 들어갑니다. 뼈대만 남은 지붕에서 잔해를 확인합니다. 소방서 추산 칠억 원 넘는 재산 피해가 발생한 호텔 화재 현장을 감식하는 겁니다. 감식은 불길이 시작된 것으로 알려진 호텔 옥상과 호텔 안 벽난로를 중심으로 이뤄졌습니다.
최초 감지기가 작동했던 부분이 이 층이었고 그 이 층에 화목 난로라고 이렇게 화덕 같은 게 라운지 바에 있었는데 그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두 시간 반 동안 진행된 감식 결과 난로의 불씨가 굴뚝을 타고 올라가 나무로 된 지붕에 옮겨 붙은 것으로 소방당국은 보고 있는데, 정확한 원인은 국과수 등이 참여한 추가 감식 이후 나올 예정입니다. 지난 이십 일 밤 이 호텔에서 불이 나 투숙객 등 팔십여 명이 대피했지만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덕유산 리조트 측은 불이 난 호텔을 뺀 스키장과 콘도는 정상 영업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인근 상인들은 과거 마이클 잭슨이 묵는 등 상징성이 큰 호텔이 불에 타면서 코로나십구에 이어 또다시 손님이 줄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호텔을 많이 이용하시는데 불편함도 있을 것이고 그 또 이 어, 불이 났다는 거에 대한 그 사람들의 뭐 염려 때문에 이용객이 좀 줄지 않을까.
리조트 측은 객실 피해는 크지 않지만 수입 자재로 호텔을 지은 만큼 운영 재개까지 시간이 걸릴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KBS News 서윤덕입니다.